안녕하세요. 그동안 같이 살면서 속이 뒤집히고 열받는 일도 많았는데 내가 참고 살자, 좋은 게 좋은 거다 이러면서 합리화 오지게 하다가 오늘 이혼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굉장한 자의식 과잉인 사람입니다. 자기 몸도 끔찍하게 생각하고요. 반찬할 때도 설탕이 들어가면 난리를 쳐댑니다. 머리를 깨우뚱거리면서 아, 설탕 몸에 안 좋은데 나는 안 먹을래. 달아. 이러고 숟가락을 내려놓습니다. 그래놓고 샤브집에서 오질나게 잘 먹습니다. 채소랑 버섯은 건강에 좋다고 이런 거 먹어야 한다며 거기에 다시다와 미원이 들어간 건 모릅니다. 멍청이라. 그리고 뭐 일상생활 하다가 하나 생각난 게 있으면 끝까지 밀어붙이죠. 예를 들어 세상 살아보니 피해보는 게 너무 많은 것 같다. 나는 앞으로 천 원도 손에 안 보고 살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진짜 그렇게 행동을 합니다. 조선간장 사오라고 시켰는데 조선간장 사고 이 가게는 비싼 것 같다며 환불하러 다시 갑니다. 밥은 한 시간 뒤에 먹던 말던 국 간만 맞추면 밥 먹는 건데 기어코 차 끌고 노브랜드까지 다녀오는 사람입니다. 신발은 거품이 심한 것 같아. 앞으로 신발장 사는 애들 신발 안 팔아줄 거야 하면서 거지 같은 신발 세탁소에서도 안 받아주는 더러운 신발을 계속 신고 다닙니다. 그러면서 자기 자신이 굉장히 소신있게 사는 줄 알아요. 옆에서 보는 저는 속에서 천불나 죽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는 맞벌이입니다. 심지어 제가 월급을 백 이상 더 벌어오고요. 근데 밥 해주고 빨래 해주는 이유는 싸우기 싫어서, 그리고 시켜봤자 제대로 못해서이죠. 설거지하라고 시키면 밥그릇 두 개, 국그릇 두 개, 반찬그릇 세 개인 설거지를 삼십 분 동안 하고 있습니다. 빨래를 하라고 시키면 액체 세제는 얼마나 넣어야 하는지, 섬유 유연제는 몇 분에 넣어야 하는지, 얼마나 넣어야 하는지, 빨래는 어떻게 널어야 하는지 계속 설명을 해줘야 합니다. 설명해줘도 다음에 또 물어보고요. 애는 아직 없지만 좋은 게 좋은 거다. 나도 성격이 예민한 부분이 있으니 그냥 내가 참자, 싸우면 괜히 나만 손해다. 이렇게 생각하고 되도록 말 안 섞으며 살았습니다. 세 마디 이상 나누면 싸우니까요. 그런데 남편은 제 말에 무조건 반대부터 합니다. 참고로 제 직업은 고등입시 강사입니다. 어쩌다 술 한잔 하면서 얘기를 할 때 뭐 사회적 쟁점이라던가 뉴스 보면서 제가 한마디 하면 네가 선생이라고 너의 모든 말이 맞는 건 아니다. 그건 고등학생들에게나 통하지 라고 합니다. 자기한테 뭐라고 한 것도 아니고 나는 저 사건에 대해 이렇게 생각한다 말한 게 전부인데, 그리고 밖에 나가면 찍소리도 못합니다. 운전하다가 배달 오토바이가 갑자기 끼어들어 급정거하게 됐을 때도 차 안에서는 쌍욕을 오질나게 하더니 그쪽에서 적반하장으로 소매 걷고 나한테 욕을 하고 있는데도 문신을 보더니 찍소리도 못해요. 그냥 좋게 좋게 갑시다. 운전하면 그럴 수도 있죠. 이러면서 갑자기 사람 세상 유해 보이게 행동하네요.
뭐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한데 계속 참고 살다가 오늘 아무것도 아닌 비닐장갑에서 제가 눈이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전부터 비닐 규제로 이야기도 많고 뉴스도 많이 나와서 저도 경각심을 많이 가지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항상 장바구니를 사용하고 실리콘 빨대를 사용하고 플라스틱 줄이기, 일회용품 줄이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남편한테 강요는 안 합니다. 필요 이상으로만 안 썼으면 좋겠다 얘기를 하는데 하도 비닐을 막 쓰고 버리길래 너무 많이 쓰는 거 아니야? 한마디 했더니 너는 네가 되게 고상하게 사는 거 같지? 이러네요. 그러고 과자를 처먹는데 비닐장갑 두 개를 이중으로 쓰고 먹습니다. 남편은 비닐장갑 낄 때 항상 이중으로 씁니다. 그래야 손에 전혀 안 묻고 먹을 수 있다고. 쓰레기 버릴 때도 이중으로 쓰고요. 그래서 눈 돌아가서 내 집에서 나가라고 소리를 질렀네요. 그랬더니 남편이 별것도 아닌 걸로 화를 내냐? 그게 네 본성이야. 본성이 어디 가냐? 네가 아무리 고상한 척 살려고 해도 사실은 너는 분노 조절 장애 아니야 하면서 저를 마구 후려치더군요. 평소에 남편한테 화도 안 내요. 저 그냥 저 말에 가치도 없어서 대꾸도 안 했습니다. 그냥 이혼하자고 했어요. 진짜로 이혼 못하면 제가 화병으로 죽을 수도 있겠다 생각을 했거든요. 더 미친 듯이 화내더군요. 내가 왜 네 말에 대꾸를 안 하는 줄 알아? 네 말이 맞아서 그런 것 같지. 근데 사실은 아니야. 네 수준이 너무 낮아서 얘기하면 나까지 수준 떨어지고 미개해 보여서 그래. 제발 빌붙지 말고 너희 엄마한테 가. 라고 하면서 미친 여자처럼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렇게 남편을 내쫓고 비밀번호를 바꿔버렸네요. 밖에서 지랄 해대는 거 티비 음량 엄청나게 크게 틀어놓고 소음을 차단해버렸고요. 그리고 시어머니께도 전화를 했습니다. 이렇게 더 이상 못 산다고, 이제 진짜 끝이라고요. 진짜 내 인생 남자 잘못 만나 후회하는 것도 오늘이 마지막이네요. 당연히 이딴 놈을 고른 내 눈을 파내야 맞는 거지만 연애할 때는 그런 모습을 안 보여줬습니다. 아, 그냥 글을 막 썼는데 읽는 분들 기분까지 더러워질까봐 미안합니다. 이런 남자들은 본성을 숨기니 만나지 않게 조심하시길 바래요. 이혼하자고 하니 그제서야 잘못했다, 앞으로 잘하겠다 흔한 레파토리를 하길래 다시는 보기 싫다고 이혼 서류를 시댁 앞으로 배달시켰네요. 그랬더니 시댁에서까지 전화가 와서 다시 한번 잘 생각해봐라 하며 싹싹 비는데 저는 더 이상 못 살 것 같습니다. 이혼 결심 잘한 거 맞나요? 제가 이상한 거 아니죠? 여러분들의 진심 어린 댓글 덕분에 용기 내어 큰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댓글. 다른 건 둘째치고 요즘 같은 세상에 세탁기 돌리는 법도 모르고 설거지하는 법도 모르는 건 손발 달린 바보밖에 더 되나요? 못하는 게 아니라 백 퍼센트 일부러 못하는 척 하는 겁니다.
그래야 순이가 안 시키고 직접 할 테니까 어디서 저런 모질이 쓰레기를 주워다가 결혼을 했습니까? 절대적으로 이혼하고 능력도 있는 것 같은데 차라리 혼자 사세요. 사람 이름 모르는 거니까 이혼할 때까지 피임 철저히 하시고요. 조선간장이랑 신발 사건만 봐도 보통 미친놈이 아니라 보기 드문 상도라이네요. 문신 보고 쫄아서 찍소리도 못하는 멍청이 주제에 순이한테는 꼴의 남자라고 난리치는 꼬락서니 역겹습니다. 비닐장갑 부분에서는 소시오패스 기질도 보이네요. 골고루 한다 골고루, 저 정도면 중증 정신병인 듯 합니다. 두 번째 사연. 둘째 만삭 임산부입니다. 결혼 전 신랑이 저녁으로 라면을 자주 먹는다 하더군요. 그냥 어머님 밥이나 반찬 등 잘 안 챙겨주시나 보다 하고 별 생각이 없었어요. 근데 결혼 후 시어머니가 반찬을 바리바리 싸오시네요. 갑자기 연락도 없이 문 앞에서 문 열어라 해서 가져오신 날이 몇 번 있고 자기 아들 굶긴까 하는 마음도 은근 있었고 강요를 엄청나게 하십니다. 이거 먹어라 저거 먹어라 하시니 좋아하던 것도 싫게 되더군요. 시어머니는 저희가 나이차가 나서 어린애가 뭔 밥을 하나 싶었다고 하시더군요. 하지만 웬만큼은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저는 일하는 엄마이고 곧 퇴사를 앞두고 있어요. 임신 당뇨로 현재 도시락이나 식단을 짜서 아이 반찬이랑 같이 조절하며 먹고 있는 상황입니다. 신랑은 현재 회사에서 삼시를 먹고 오고요. 입맛에 안 맞는 건 둘째를 치고 자식들 결혼하면 울타리를 벗어나 독립한 거니 끼니를 거르든 챙기든 내버려두는 게 당연하다는 생각이 큽니다. 그래도 저도 엄마 밥 반찬이며 생각날 때 있어서 친정 가서 먹기는 하니 신랑한테 엄마 밥 안 먹고 싶으냐 하면 신랑은 없다고 합니다. 요리를 잘 못하시거든요. 옛날 분이시라 카레에 전분이 좀 들어가 있는데도 거기에 엄청나게 넣으셔서 탕수육 소스같이 만드시고 제 음식 가지고 타박도 하시고 요리법 읊어보라고 하시는데 전 어머님 요리가 더 맛이 없습니다. 제일 큰 문제는 매번 안 먹고 못 먹는 반찬 가져다 와서 사람 속을 뒤집어 주십니다. 할머니 반찬들 같은 거면 뭐 있을 때 먹고 하지만 나물도 제가 다 만들고 해먹는 것들까지 가지고 오세요. 그런데다가 강요를 무지하게 하십니다. 내가 만든 건 뭐가 좋다, 뭐가 좋다 하시고 같이 주시는 과일도 떨이로 파는 스티커 두세 겹 겹쳐서 오늘 내일 안 먹으면 무르는 과일들. 임산부인데 여태 먹고 싶은 거 묻지도 않고 싼 거, 싼 거만 엄청나게 강요하고 식당에서 오리백숙 먹고 남은 잔여 국물 두 그릇 좀 안되게 남은 거 싸오시고 그걸 또 우리 보고 싸가라 하실 때도 있습니다. 뷔페에서 과일 같은 거 과자 봉지에 싸가시기도 하고요. 한정식집 저녁에 가서 만 팔천 원짜리 드시고 점심정식 만 삼천 원이랑 메뉴 비슷하니 그걸로 결제해달라 하시는 분입니다. 이래저래 찌질한 행동 그런 게 너무 많고 저도 민망해요. 먹을 거로 스트레스 받는 상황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늘상 반찬 관련 대화가 비슷해요. 반찬했다, 이거 먹어라, 건강에 좋다.
저희 알아서 먹고 둘 다 일하고 하니 먹을 사람 없어요. 이렇게 말하면 그래도 가져가라. 버리기만 해서 아까워요. 저희 안 먹어요. 멸치했는데? 우엉했는데? 안 먹어요. 멸치만 가져가. 저번 달 주신 거 이제 버렸어요. 너희는 뭐 먹고 사니? 멸치 가져가. 이런 대화가 끝이 없습니다. 신랑은 저랑 몇 년째 싸우면서 엄마 생각에 또 그냥 받아버립니다. 본인은 단 한 번도 먹지 않으면서 어머님 생각은 내 반찬은 조미료 안 들어간 아주 건강에 좋은 거다. 너희는 어려서 모른다. 사실 맛은 별로고 시어머님한테 친정엄마 반찬도 조미료를 안 넣으세요. 해도 에이 뻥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걸 몇 년째 반복하고 있어요. 반찬 안 가져갈 건데요. 말하면 알았다 하시고 두세 가지 가져오십니다. 내가 한 거 먹어봐 하시면서요. 애 낳고 애 좀 크고 하니 또 큰 멸치 가지고 오시네요. 신랑이 기어코 받아와서 아이 먹였는데 목에 걸려 캑캑 대더군요. 신랑 닮아 입도 짧고 고기, 해산물, 생선 다 안 먹는 아이거든요. 결국에는 짜잘하게 먹던 멸치마저 이날 이후로 안 먹더라고요. 제가 남은 밥 처리하다가 못 먹고 음식물 봉투에 버리고 그릇을 닦으면 신랑이 버려요. 이걸로 신랑은 자기 손으로 엄마 반찬 버리지 않느냐고 말을 하네요. 그러다 오늘 이제 막달이니 겸사겸사 얼굴 보자고 하셔서 식당에 갔는데 아니나 다를까 귤이라며 주신 게 반찬이더군요. 신랑은 지가 먹겠다고 받아왔네요. 거기에 멸치에 연근을 챙겨와요. 자꾸. 자식 챙겨주는 건 당연한 건데 일주일에 한 번 먹을까 하는 집밥에 자기 반찬을 강요하는 게 너무 싫어서 어머님 저 이러는 거 너무 스트레스고 힘들어요. 버거워요. 이러지 마세요. 했더니 연근도 있는데 하며 대답을 이상하게 하시네요. 그러고 멸치만 받아왔더니 신랑이 삐쳐서 말도 안 하고 애랑 자더군요. 고혈압 임산부의 우울증까지 와서 최근에 상담까지 받았는데 스트레스를 누가 받는 것인지 정말 제가 이상하고 매정한 며느리인가요? 어찌 해야 할까요? 신랑한테 오늘 일 다시 말 꺼내면 회피할 텐데 담판 좀 짓고 싶습니다. 추가. 댓글 반응을 보고 창피함을 느꼈네요. 이런 일로 고민하는 저도 재수롭고 시댁의 시자도 싫어질라 하고 모든 게 버겁고 힘든 마음입니다. 저 같은 분들이 한두 분이 아니시네요. 추가하자면 반찬 신랑 다 줘보기도 하고 그러다 한두 달 씌어 빠진 거 자기 손으로 정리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신랑은 지금 삼시 다 먹고 오니 주말에나 한두 끼 먹을 텐데 아침은 또 안 먹는 편이라 점심에 오므라이스 마냥 밥 위에 받은 멸치 다 올려줄까 해요.
어제 스트레스로 배 아파서 잠도 못 자고 혈압도 높고 혈당은 말도 못하고 아, 앵간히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짓을 한두 달에 한 번씩 합니다. 칠 년 가까이 지지고 볶고 싸우고 제 주변엔 이렇게 반찬 강요, 먹을 거 강요 이런 분은 못 봤는데 다들 이상하다고 합니다. 제가 요리 못하는 것도 아니거든요. 애 이유식 반찬이며 단 한 번 사먹인 적도 없었고 냉장고 파먹기도 좋아하고 가전제품 하나씩 사면서 사용하는 재미도 있고 치킨도 집에서 자주 해먹고 아기가 입이 짧아 한 번 좋아하는 음식은 자주 해주려고 합니다. 신랑은 정말 입이 짧아서 채소도 안 먹고 고기도 잘 안 먹고 맵고 짠 거 다 안 좋아하고 야식 문화 이해를 별로 못하는 사람이고요. 먹방 보면 구역질 난다 하는데 근데 과자를 아주 달고 살아요. 초콜릿 과자며 일반 양념소스 진한 거며 아기 과자까지 다 뺏어 먹고 아기가 네 살이라 달걀 과자 같은 거 사두면 자기가 다 먹습니다. 마이쮸도 하나 남으면 그걸 아이랑 반 나눠 가지는 사람입니다. 저는 반대로 밥을 좋아하고 가리는 거 없어요. 과자를 싫어하는 편이고 집에서 쿠키 만들어 먹는 거나 조금 먹습니다. 댓글처럼 신랑 꾸역꾸역 먹이고 버리게 하면 또 시댁 만나면 신랑이 내가 다 먹지 않았냐 합니다. 그럼 다시 시어머니가 좋아서 다시 또 반찬 두 배로 갖다 주세요. 매달 같은 반찬, 특히 버섯볶음, 김치볶음, 시금치 나물, 멸치. 어느 분처럼 진짜 시댁 삼십 년 넘은 시골이고 간장도 진간장이 아닌 어디서 받아오신 것인지 생수통 큰 거에 넣어 사용하고 청결 문제도 있습니다. 아, 진짜 이 집 구석에 못 먹은 귀신이 붙었나 싶고 신랑 편식이 심해서 채소도 잘 안 먹는데 먹는 시늉만 하고 한 달 뒤 버리는데 더 미쳐버리겠습니다. 그렇다고 맛이 있는 것도 아니고 냉장고 열 때마다 아주 우라통이 치밀어요. 김장 때도 도와라 부르시는 건 아니지만 꼭 한 통 달라고 하면 세네 통을 주시려고 합니다. 김치했다. 한 통만 주세요. 두 통은 못 먹어요. 알타이 했다. 안 먹어요. 깍두기도 가져가. 안 먹어요. 아비가 좋아해. 김치 손도 안 대요. 익은 거 잘 먹어. 무슨 소리예요. 김치 익히지 말라던데 익힌 김치 더 안 먹어요. 가져가. 작년에도 삼십 포기 정도 하신 것 같은데 다 해놓고 김치통 세 통 이상 가져오라고 하십니다. 아, 그래서 몇 년은 친정김치 한 주먹씩만 받아와 먹고 넣을 공간도 없어 못 먹어요. 시댁김치 알타이 깍두기며 일 년 뒤 곰팡이와 함께 버려집니다. 당분간 이번에 받은 멸치 신랑 밥상에 올려야겠네요. 집에서 밥을 언제 먹을지 모르겠지만요. 그리고 시댁 만나면 무조건 외식이거든요. 요리를 잘 못하시니 뭐 결혼 전 처음 인사 갔을 때도 회 떠다 주시고 거기에 뭐 새우구이랑 소고기 그리고 위에 그런 반찬들 명절에 시누이 올 때나 한상 차리시는데 그거 먹으러 오라 하는데 누가 나도 친정 가야지. 정말 결혼하고 단 한 번도 시댁 가서 밥 먹은 적이 없습니다.
아, 또 짜증이 나네요. 멍청이 마냥 삐져가지고 아침에 톡하는데 답이 없네요. 마흔 넘은 남편 반납하고 싶습니다. 추가이. 사실 그전에도 반찬 말고도 다른 일로 안 좋은 게 있어서 시어머니한테는 제가 먼저 연락을 잘 안 했습니다. 가끔 애 사진이나 보냈지 저한테 전화가 오면 바로 안 받고 저녁이나 다음날 신랑 있을 때 스피커폰 통화를 하고 생각해보니 첫애 낳자마자 반찬 해온 게 생각납니다. 조산에 제왕을 해서 못 먹는데 아들 생각에 바리바리 싸우셨더군요. 아우, 아까 신랑이 답장 온 게 시댁이랑 통화한 것인지 뭐 그냥 말로만 그러는 건지 자기가 이혼당하면 책임질 거냐고 했다네요. 그러면서 시댁에서 앞으로 반찬 얘기하면 더는 시댁 안 만나게 해주겠다고 하네요. 차라리 반찬 얘기를 하고 더는 안 만났으면 하는 바람이 크네요. 어휴, 이번 김장김치도 안 받기로 했고요. 김장김치도 안 받겠다 했더니 또 이건 받기로 하지 않았느냐며 그래서 미친놈이라고 했더니 그제서야 알겠다네요. 당분간은 출산도 해야 하고 출산 후 병원 면회금지 신청하고 집에는 물론 큰애만 본인이 조금 가서 보여드리겠다고 하네요. 고부 갈등은 남편이 등신일 때 생긴다고 했는데 이 말 만드신 분 절하고 싶네요. 어쩜 말이 이렇게 찰떡 같나요? 우리 집 이야기 알고 만드신 것 같네요. 신랑은 무력도 없고 공인인증서 관리도 제가 하고 술 담배 안 해요. 관심사 오로지 책이에요. 만화책이랑 소설책 다 불태워버릴까 해요. 과자도 더 안 사야겠습니다. 아침을 당뇨식 먹어도 혈당이 치솟네요. 아, 스트레스겠죠. 태동도 심한 게 아기도 힘든 것인지 스트레스에 배도 안 고프네요. 당뇨라 공복 생기면 혈당이 또 오르니 뭐라도 먹긴 먹어야겠습니다. 남편놈 반납을 할까요? 이대로 가다간 이혼할 것 같은데 조언 부탁드립니다. 이 글을 보여주고 정신 안 차리면 니네 엄마한테 다시 반납할 테니 반찬 먹고 잘 살아봐. 댓글. 억지로 주는 거 남편만 삼시 집에서 밥 먹을 때 그것만 줘요. 날짜 오래되면 봉지 여러 개 만들어서 오래된 반찬만 반찬별로 구별해서 모아놓고 냉장고에 넣어놔요. 당신이 계속 받아오길래 다 알아서 먹고 못 먹는 건 당신이 치워야지 해버리고 계속 가져오든 말든 내버려 두세요. 시어머니가 줄 때마다 일절 반응하지 마시고 모아놓고 다 남편 보고 남은 밥 처리하고 설거지하라고 음식물 쓰레기 버리라고 하세요. 세 번째 사연. 안녕하세요. 저에게 남친이 있는데 이번 일로 만남을 지속해야 하나 의문이 들어 이렇게 글을 씁니다. 일단 저랑 부모님은 따로 살고 남자친구랑 저랑은 주말마다 보는 사이입니다. 그리고 남친이 오늘도 출장지랑 가까워서 야근하고 열 시쯤 우리 집 오기로 했어요. 근데 오늘 새벽에 부모님 집 아파트 주차장에 차 열 대가 전소하는 큰 불이 났다는 소식을 기사로 들었습니다. 진짜 놀랐습니다. 아빠가 저한테 딸기랑 수박을 가져다 주신다고 아침 일찍 우리 집에 들리셨는데 아무 말이 없으셨거든요.
그때 잠도 덜 깼는데 왔다고 퉁명스럽게 받았는데 진짜 정말 미안하더라고요. 그래서 급하게 아빠한테 전화를 하고 엄마한테 전화하니까 다행히 부모님 차는 별일이 없었지만 같은 층 불난 곳 가까이 주차를 해서 지금 일단 세차장에 보내놨고 새벽이라 불이 안 잡혀서 두 시부터 새벽 세 시까지 밖에 내내 서 있었고 집에 들어가서도 놀래서 잠은 잘 못 잤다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부모님 집에 반려 고양이가 있는데 세상 잠결에 뛰어나가서 냥이 챙기는 걸 깜빡했다고 아빠랑 집 올라가는 길에 정말 미안해서 어떡하느냐고 냥이 얼굴을 못 볼 것 같은데 그러면서 갔더니 냥이 막상 코 골고 자고 있더라. 그래서 뭐 냥이까지 우리 셋은 다 괜찮아 하시길래 또 철없는 딸은 그대로 믿었습니다. 엄마는 골프 라운딩 중이라고 전화도 끊겨서 나중에 전화하자 하고 일단 끊었습니다. 그게 열 시쯤이었어요. 근데 네 시쯤 엄마한테 라운딩 끝나고 집 가는 길이라며 전화가 와서 통화를 하는데 잠을 밤새 제대로 못 자셔 그런지 엄마 말이 좀 어눌하더라고요. 발음이 좀 뭉개지는 느낌? 얼마 전 인스타에서 부모님 좀 이상하다 싶으면 무조건 병원부터 데리고 가라는 글도 본 적이 있고 엄마가 너무 걱정돼서 남친한테 진짜 정말 미안한데 나 엄마가 너무 걱정된다. 그래서 우리 어차피 내일 보니까 나 오늘은 엄마 아빠 집 좀 다녀올게 그랬더니 남친이 갑자기 어머님 라운딩 중이라며 그러면서 전화가 오더니 말이 앞뒤가 안 맞잖아. 아까까진 괜찮다고 했잖아 라며 화를 내더라고요. 아까 남친이 많이 걱정하길래 그때 냥이 얘기하면서 웃으면서 넘어갔거든요. 그래서 내가 여차저차해서 엄마 집에 다녀오게 라운딩 끝나고 전화를 했어 하며 얘기하고 있는데 순간 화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내가 내 엄마 아빠 집에 간다는데 뭐가 앞뒤가 안 맞는데 그랬더니 남친이 아니다 그러면서 끊더라고요. 그래서 화가 나서 카톡으로 내가 뭐가 앞뒤가 안 맞는지 모르겠다 그랬더니 자기가 어차피 열 시에 우리 집에 오는데 다녀오면 충분한 시간이고 그리고 미안한데 다녀올게는 통보일 뿐이다 라고 하더군요. 진짜 여기서 분노가 빵 터지더라고요. 남자친구도 부모님 일로 주말이나 약속있을 때 몇 번 갔던 적이 있고 저는 그때 뭐 통보니 어쩌니 그런 거 생각 안 하고 아 다녀와라 조심히 다녀와라 그랬었거든요. 이렇게 진짜 본인 입장만 생각한다 싶은 적이 많았고 이런 느낌을 받았는데 넘어간 적이 몇 번 있어서 여러 사람들께 물어보려고 글을 씁니다. 후기. 많은 분들이 반응해주시고 부모님 걱정해주신 분들이 많아서 너무나도 감사한 마음으로 읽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엄마는 괜찮으시고 그래도 발음이 어눌했던 건 계속 신경이 쓰여서 아빠랑 상의를 했고 병원에 예약해서 내 쪽 진료를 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애초에 이 글을 적은 이유가 남친이 잘 인정을 안 해서 진짜 많은 사람한테 묻고 싶은 마음이 컸어요. 내 얼굴에 침 뱉기라는 걸 알면서도 이렇게 한 번은 많은 사람한테 보여주고 너 이래도 인정 안 하느냐고 그런 느낌으로 쓰고 싶었나 봐요.
결국은 뭐 남자친구랑 헤어졌고요. 댓글에 예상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남친이 전에 여자한테 상처받은 게 많아요. 바람이나 남자 쪽으로요. 그래서 저 몰래 휴대전화기 싹 다 뒤지고 갤러리나 문자, 연락처까지 봅니다. 연락 안 되고 그러면 불안해했던 것도 다 이해해줬습니다. 저도 그런 경험이 있어서요. 가끔 선 넘네 싶어도 그냥 그 순간의 마음을 아니까 이해하려고 했어요. 본인이 더 지옥 같잖아요. 상대가 잘못한 거 없는 거 아는데. 자꾸 마음에서 불안이 싹 터서 의심되고 결국 확인해야 안심이 되는 그 순간이 저도 예전에 그랬던 적이 있어서 그냥 그럴 수도 있지 그런 마음으로 이해해왔지만 요즘엔 솔직히 언제까지 이렇게 해야지 이런 마음이 더 컸던 것 같아요. 참고로 오해하실까봐 말씀드리면 집순이의 체력이 개복치라 밖에 나가서 따로 남자 만나거나 그런 적도 없고 저렇게 할 체력이나 남는 정신력 있으면 다른 데 쏟는 성격입니다. 취미가 많아서 집에서 이것저것 하는 거 좋아해요. 남자친구도 알아요. 이번에 싸울 때도 의심하는데 차마 말을 못하는 것 같길래 제가 화나서 폰 연락한 내용이랑 카톡 연락한 내역 쭉 캡처해서 보내주면서 내가 연락하는 사람은 남친, 엄마, 아빠, 친구 이렇게밖에 없다고. 근데 도대체 뭘 못 믿느냐고 그렇게 했는데도 오늘 방금 다시 얘기해보니 뭐 전에 누구는 외할아버지 아프다 해놓고 카톡 프사를 다른 남자로 바꿨더라 이런 소리를 해대더라고요. 제가 작년 초에 너무 힘든 일이 있어서 공황장애랑 우울증으로 현재도 약 먹고 있는데 나도 내 우울증이랑 공황장애 이해해주지 않느냐고. 근데 왜 너는 나 이해 안 해주느냐. 너도 나를 좀 더 이해해주면 좋겠다. 전화 한번 해주는 게 어렵냐 어쩌고 하는데 그래서 왜 주변 사람들이 너 보고 하나같이 다 이기적이라고 본인 생각만 한다고 하는지 모르겠느냐고 그랬더니 안 돼요. 자기도 이기적인 거. 여기서 정이 다 떨어지더라고요. 제가 수백 번은 말했거든요. 제발 이기적이게 좀 굴지 말라고. 너만 힘든 거 아니고 네 상처만 아픈 거 아니라고. 남 입장도 있는 거라고. 그랬는데 그때 본인 입장만 주야장천 얘기하길래 이기적인 거 몰라서 그러는 줄 알았는데 본인 이기적인 것을 알면서 저한테 이해를 강요하는 거더라고요. 이건 가스라이팅이잖아요. 그냥 그 길로 헤어졌습니다. 더는 붙잡고 얘기하는 것도 너무 낭비일 것 같아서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헤어지자고 하고 차단을 했습니다. 이게 끝이네요. 많은 분이 공감해주시고 질책도 해주시고 특히 걱정도 해주셔서 정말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댓글입니다. 뭐야, 정신이상자를 왜 끼고 있어? 사과고 뭐고 후딱 차단해요. 통보래. 이게 상의하고 말고 할 일인가? 그냥 자기 생각대로 안 되니까 성질을 부리는 겁니다. 성격 이상자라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오늘도 낭만캐스터와 함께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